단미 같은 방송 가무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알기 쉬운 성경교리의 목사 차주영입니다. 자, 이번 강에서는요, 우리가 지금까지 나누었던 삼위 하나님, 성부, 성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남은 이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위일체 교리만큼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주제를 다룰 때 가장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주제가 바로 성령 하나님에 대한 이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지금부터 시작하는 강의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성령 하나님에 대한 보다 바르고 확실한 이해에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어떤 분들은 성령을 하나님이라고 호칭하는 일에서부터 매우 어려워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성령을 성부 하나님과 또 성자 하나님과 같은 이 독립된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그와 같은 생각보다는 오히려 이 성령을 어떤 힘이나 이 능력으로 막연하게 이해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아, 이와 같은 성령에 대한 이 잘못된 판단의 이유는 아, 성경에서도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성경이 이 성령에 대해서 자주 이 다음과 같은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보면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어, 성령에 대한 표현이 성경에 이처럼 하나님의 영 혹은 그리스도의 영과 같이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단어는 마치 우리들에게 이 성령이란 하나님께 속한 어떤 능력이나 힘 정도로 이렇게 오해하게 만드는 그와 같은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성령을 하나님이라고 호칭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성령은 어떤 존재일까요? 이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성령의 이 특징들을 살펴보면서 그 정체를 정확하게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성경은 성령이 매우 지성을 가지고 있는 독립된 존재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바울은 성령은 모든 것을 통달하고 계시는 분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이 이 비인격적인 어떤 힘이 아니라는 사실을 강하게 뒷받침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왜냐하면 통찰력이야말로 인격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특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성령은 스스로 판단하시고 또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그 지식과 지성을 활용하시어 일어나는 일들을 정확하게 통찰하시는 매우 지성적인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는 자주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르치시고 죄를 책망하시며 교회에 일어나는 일들을 지시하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영감을 주시는 등 매우 활발한 지적 활동을 하시는 분으로 여러 차례 등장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성령 하나님은 이 지성뿐만 아니라 감정까지도 갖추고 계신 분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삼십 절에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을 이 동일한 사랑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즉 성령 하나님도 예수님과 같은 사랑의 품성을 가지신 분이시며 그리고 그 사랑을 표현하시고 실행하실 수 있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성령께서도 감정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때로는 강팍한 자들의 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거절하거나 또 부인할 때에는 그들의 행동으로 안타까워하시고 탄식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성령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은 성령은 의지를 가지고 계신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성령이 하나님의 영 혹은 그리스도의 영이라는 표현으로 쓰이기 때문에 성령이 존재는 하여도 성령 하나님 자신의 의견보다는 다른 하나님들의 의견을 따라가는 마치 로보트와 같은 존재로 인식하기 쉽습니다. 물론 성령과 성부와 성자는 마치 한 몸인 것처럼 완벽하게 뜻이 일치하시는 분들이지만 그렇다고 하여서 성령께서 의지가 없는 이 로봇과 같은 존재는 절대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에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자, 우리가 방금 읽은 구절에서 성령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길을 제시하실 때 바로 자신의 뜻대로 그것을 결정하고 알려주신다라고 하는 표현을 분명히 발견하였습니다. 자, 그러므로 정리하면 성령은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가지신, 그래서 누구에게 속한 단순한 힘이나 능력이 아니라 인격을 가지신 독립된 존재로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후로는 성령을 어떤 힘이나 능력처럼 이 실체가 없고 어디에 속해 있는 이 비인격적인 분으로 더 이상 오해하는 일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